오늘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 시리즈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는 여호와 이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말을 많이 사용한 줄 생각이 됩니다. 특히 교회 주일학교 시절 때 교회 생활하신 분들은 여호와 이레 그걸 많이 들었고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말을 언제 그러면 사용할까 생각을 해봤더니, 우리가 뜻하지 않은 어떤 준비가 되었을 때 여호와 이레 이렇게 우리가 그 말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기대하지 않았는데 마치 나를 위해서 모든 게 다 준비되었을 때 우리가 환호하면서 여호와 이레 이렇게 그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네, 여호와 이레 나의 쓸 것을 채우시네. 내가 기대하지 못한 일들이 다 준비되고 또 그런 은혜를 경험했을 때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사실은 이 말의 진정한 의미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배우면서 특별히 오늘 여호와 이레를 바르게 이해하고 또 바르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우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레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이 그 아들 100세에 낳았습니다. 100세에 낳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능력으로 낳은 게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가정에 자녀를 주셔서 노년에 낳은 자식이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보면서 얼마나 좋았을까요? 너무나 사랑스럽고 귀하게 여겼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그 전에도 하갈이라고 하는 그 몸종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거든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자녀가 하나가 아니라 그 이후에도 낳은 자녀들이 이렇게 총 8명입니다. 근데 항상 이삭은 독자라고 얘기하죠. 독자. 아들이 이삭만 있는 게 아닌데 왜 독자라고 하는 말을 썼을까? 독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그걸 2절에도 보면 독자 이삭이라고 하잖아요.
이 독자라고 하는 말은 이삭은 다른 자녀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또 그 부모가 가장 사랑하는 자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자녀, 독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부모가 어느 자식을 덜 사랑하고 더 사랑하겠습니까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그런 약속에 부름받아서 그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난 이삭은 좀 특별한, 아브라함에게 너무나 특별한 귀한 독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지극히 사랑하는 그의 아들이에요. 독자예요. 근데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그 아들을 봄으로써도 막 기쁘고 참 감사하고 그런 자녀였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애지중지 키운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번제로 드리라. 이 번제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제사의 법인데, 구약에는 제사 드릴 때 동물을 죽여서 제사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 동물을 죽여서 그걸 완전히 다 태우는 겁니다. 불로. 그게 번제입니다. 그러니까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라고 하는 이 명령은 엄청난 청천벽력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것이죠. 그 왜 그러느냐? 이유가 뭐냐? 여기 1절 말씀 보니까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시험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믿음의 조상인데, 아브라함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온전한 믿음인지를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이런 명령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이삭의 스토리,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창세기 22장에 나와 있는 이 이야기를 그냥 너무 특별한 생각 없이 익숙하게 받아들일 때가 참 많습니다. 단순히 이런 큰 시험인데 어쨌든 아브라함이 잘 통과를 해서 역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다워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 정도로 이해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바치라 라고 하는 말은 성경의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난제. 성경에 이제 해석하기 어려운 그런 구절 몇 군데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성경의 난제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오늘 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요구도 성경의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 요구 자체가 너무 당황스럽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말 자체가 성경에 이렇게 이런 부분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마음을 실족하게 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인간을 희생의 제물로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전율할 정도의 그런 잔인한 행위이고, 만약에 성경이 그런 행위까지도 정당화시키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런 것이 과연 성경의 내용일 수 있을까? 그리고 그런 분이 그렇게 잔인하게 명하시는 분이 하나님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이 요구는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요구가 아니라 그걸 넘어서는 그런 요구인 것입니다. 저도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좀 불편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창세기 22장을 설교한 적이 거의 없어요. 한 번도 없다 그러면 또 했을 수도 있으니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에게도 이게 불편한 부분이었거든요. 모든 성경이 다 하나님 말씀인 것을 믿지만 개인적으로 이게 개인적인 겁니다. 개인적으로 불편해요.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것이 그 은혜가 되기도 하고 이 말에 나온 배경 이야기도 잘 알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마음에 불편함이 있다. 두 가지가 불편한데요. 뭐가 불편하냐면 믿음을 시험하는 방식이 불편합니다. 꼭 내가 사랑하는 어떤 대상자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바치라라고 하는 이 명령이 불편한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요구를 합니다. 당신이 정말 나를 사랑하면 저 낭떠러지에서 뛰어내려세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면은 이거는 뛰어내려도 안 되고 또 요구를 묵살해도 또 둘 다 문제인 거죠. 양단논법에 걸리는데 그 요구 자체가 불합리하죠. 내가 정말 사랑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 자녀를 바치라라고 하는 이 명령이 꼭 그런 방식이어야 되는가, 그런 방식으로 사랑을 확인해야 되는가, 믿음을 확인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 의구심이 들어서 그게 개인적으로 불편하게 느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이게 이방 종교와의 차이가 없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불편합니다. 사람을 바침으로써 신앙심과 종교심을 확인하는 방식이 우리 기독교에만 있는 게 아니라 무속 종교라든가 미신의 세계에서도 샤머니즘의 세계에서도 그런 게 있거든요. 내가 모든 걸 목숨을 바치고 그럼으로써 내 신앙심, 어떤 종교심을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방식이 주술의 세계에서도 극단적인 헌신에 신앙심을 표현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그런 방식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은 우상 숭배 중에 몰렉이라는 게 있습니다. 몰렉. 그 몰렉 우상은 어린아이를 인신제사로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그러니까 살아있는 아이를 갖다 그 몰렉 신에게 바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그 몰렉 신에 대한 충성심, 그런 자신의 어떤 신앙심을 표현하는 이 자녀까지도 바칠 만큼 내가 그렇게 신앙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그런 것으로 이런 몰렉이 우상이 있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믿는 성경의 내용이 이런 우상숭배 또 저급한 무속, 미신의 세계와 비슷한 느낌이 줄까봐 그런 것이 좀 불편하게 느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고급스럽고 더 윤리적이고 더 도덕적인 높은 수준의 하나님을 믿는 그 참된 신앙이 자리해야 되는데, 이 세상에 이런 어떤 종교에서 흔히 무속의 세계나 저급한 어떤 그런 미신의 세계에서도 나타나는 그런 수준의 요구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불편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그러나 저는 이 여호와 이레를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것은 나의 그런 어떤 개인적인 생각이 이제는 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이 창세기 22장에 나와 있는 이삭을 바치는 이 사건은 성경에 나와 있는 가장 은혜로운 내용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피해야 될 본문이 아니라 복음을 깨닫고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아주 소중한 교훈이 바로 여기 오늘 나와 있는 본문의 내용이다. 우리가 성경에 풀리지 않는 주제를 아까 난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성경의 난제를 만날 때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들을 정확하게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성경이 뭘 말하고 있는지를 본문을 주의 깊게 집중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했던 이 하나님의 명령을 가만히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삭을 죽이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이삭을 정말 죽여서 그를 동물이 죽여서 번제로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삭을 죽여서 번제를 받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요구가 아니에요. 오히려 이삭을 죽이는 것을 하나님이 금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삭을 정말 바치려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행동이 있을 때 가장 다급하게 그 아브라함의 행동을 제지하시는 하나님의 반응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게 11절입니다. 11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셨을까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느린 템포로 부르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급박하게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다급할 장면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급하게 다급하게 아브라함의 행동을 스톱 하시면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신 그런 장면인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실제로 죽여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을 통해서 이게 참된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당하신 것 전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그러한 잔인한 희생을 철저히 금하고 계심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근데 아브라함이 실제로 그 이삭을 죽이지 않았지만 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실제로 행하였음을 증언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헌신이라는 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헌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몸을 바친다, 헌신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럴 때 이 헌신이라는 것은 정말 내 자신이 자아가 죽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온전히 바치라라고 하는 이 가르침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과 순종은 감당하기 어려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생각과 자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럴듯한 순종, 말이 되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인 순종, 이것까지는 할 수 있는데 이것까지는 못하겠습니다라는 그런 부분적인 순종, 말이 되는 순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이고, 그 절대적인 순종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오늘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 12절 말씀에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성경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아브라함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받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4장 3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바로 이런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여주고 있는 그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이 존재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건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지만 이건 하나님의 이야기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는 단순한 인물들의 단순한 그들의 일생을 보여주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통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이 무엇인지를 나타내기 위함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내용도 사실은 주인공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장면 속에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나와 있는 여호와 이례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이제 아브라함이 정말 이삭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때 다급하게 아브라함의 행동을 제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3절, 14절 말씀에 아브라함에게 이제 네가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본 장면이 뭐냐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린지라. 숫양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숫양이 뿔이 걸려있다, 수풀에 걸려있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이 숫양을 준비하셔가지고 이 숫양이 대신해서 이삭 대신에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나온 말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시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삭을 살리시기 위해서 숫양을 준비하신 거예요. 숫양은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로 드릴 하나님이 준비하신 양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준비가 만난 거예요. 하나는 아브라함의 준비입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그런 믿음을, 마음을 단단히 하고 그런 마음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준비는 그런 아브라함을 위해서 이삭을 대신할 수풀에 걸린 숫양을 준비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준비와 아브라함의 준비가 만났던 거예요. 그러면 이 숫양은 누구를 나타내느냐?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숫양은 바로 구약에서 계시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삭을 대신해서 죽을 양, 어린 양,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에서 이 복음의 메시지를 나타내고 있는 본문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양이라고 많이 표현하죠. 양. 이사야 선지자도 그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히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본 것은 조용하게 그런 모든 고난 앞에서도 털 깎는 자 앞에서도 잠잠하게 순종하는 그 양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메시아인 것이죠. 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신 양인 것이에요. 오늘 이 아브라함이 발견한 그 이삭이 죽어야 되는 그 자리에 대신해서 죽을 그 양은 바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죽을 구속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나타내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복음의 진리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보통 여호와 이레 하면 아, 내가 갑자기 준비가 안 돼 있는 어떤 것들이 확 갑자기 나타나서 내 삶에 너무 좋은 것들이 나타나구나. 그래서 나는 감사하다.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 공급하신 하나님. 이렇게 우리는 그 여호와 이레의 의미를 내 위주로만 축소해서 그 부분만 강조해서 우리가 받아들인 것인데, 그러나 여호와 이레 진정한 의미의 은혜로운 이유는 나의 쓸 것을 채우시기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은혜로운 것이에요. 여호와 이레가 가장 은혜로운 이유는 대신에 준비했기 때문이라는 것이 은혜롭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은혜는요, 그냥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집에 갔는데 음식이 잘 차려져 있어요. 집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 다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뭐라고 했냐면 여호와 이레, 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구나. 여러분, 그러나 그런 모든 은혜들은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이 아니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서 뚝딱 음식이 만들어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누군가 그것을 차렸던 사람이 있었던 것이고, 누군가 희생했던 사람들이 있던 것이고, 누군가의 헌신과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로 온 것이에요. 대신에, 누가 대신에 합니까? 나 대신에 죽어줄 수 있어? 나 대신에 할 수 있어? 그냥 주어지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감사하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미리 준비하셨군요. 여호와 이레라고 찬양하지만 그 은혜가 인애가 되기까지는 누군가 대신해서 희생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그 헌신이 반드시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의미에서 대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는 여호와 이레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우리는 그동안 늘 익숙하게 사용하는 여호와의 이름을 나 중심의 필요와 내가 쓸 것을 채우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레는 우리의 필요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여호와 이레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경험한 여호와 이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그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귀하다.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고 그분을 믿게 하고 신뢰하게 하는 여호와 이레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 다르지만 누구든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시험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한 시험이 우리를 더 큰 믿음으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굳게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넘어지고 실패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믿음을 세우시고 더 연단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큰 축복을 베푸시기에 원하시기 위해서 이런 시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당할 때에 내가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종하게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욱더 풍요롭게 하시고 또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또 어떤 부분이 힘든 부분이 있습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라. 내가 모든 걸 준비했다. 너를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은혜를 너희를 위해서 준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 준비되고 그 하나님의 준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남으로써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큰 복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가득 충만하게 넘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